멈춰라 이 자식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오케이. 어, 야, 칼을 왜 버려? Backstep. 어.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정말. 아 이거 마호라 머리 때문임 이거 다. 아니 이게 이렇게 질 싸움이 아니었다니까 얘들아. 아니 비는 또 왜 오는 거요? 어 황금사과네. 이게 그냥 센 게 아니고 어, 진짜 너무 세요. 근데 사실 이게 맞긴 해. 왜냐면 특급 주술사잖아. 특급 주술사가 또 약하면은 그것도 또 말이 안 되기는 해. 아니 그래도 너무 세 이거. 이거 흑요석 캐가자. 흑요석 캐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아 이거 안 캐가니까 이거 이거 못 잡겠어. 가두고 멈추게 한 다음에 계속 때리고 이걸 반복하는 게 맞아. 얘들아 밤 끝나기 전에 치크모 한 명 더 찾아야 된다. 치크모 유키 너 진짜 죽었다. 너 진짜. 너 진짜 혼내준다. 마키 각성 버전. 아 누가 자꾸 때리는 거요? 아이 너 뭐야? 아유 터져라 이 자식들아. 아 나 정말. 아유 이렇게 또 있다. 야 근데 여기 유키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얘들아. 유타에 유키에 진짜 끝낼 거예요 여러분들. 전 말리지 마십시오. 땅속에 묻어 묻어 묻어. 그 다음에 여기를 흑요석으로 막아. 여기 막고 여기 뒤에 막고 여기 막아. 그 다음에 머리도 흑요석으로 막아. 그 다음에 나는 발로 내려가. 아 근데 발 부분도 터질 수가 있는데 이거 발 부분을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바꾸지 얘들아? 그래 동이야 머리를 써 머리를. 응. 그렇지 그렇지 지금이야. 그렇지. 그 다음에 치크모 유키를 밀어넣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? 아니 너 어디 막는 거야? <laughs> 잠깐만. 아 여기를 막으면 안 되지. 밀어넣고 여기를 막아. 그렇지. 됐다. 진짜 오늘 너 죽고 나 죽는 거요. 응 알겠어? 횃불 횃불 너무 어두우니까 횃불 바닥에 깔아놓고 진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치크모 유키가 근데 여러분 방어력이 좀 낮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그냥 데미지 가장 강한 유운 요런 거 들고 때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해가지고, 자 평타 때리고 멈추라고 하고 평타 평타 평. 어! 어, 너 거기서 못 나와. 우와! 따오! 진짜 안되겠다. 다이아 열 개 주고 수익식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고조. 치크모 유키야, 넌 진짜 끝났다. 아 근데 또 여러분들 고조로 하자니 너무 날먹 같은데, 제 생각에는 고조 같은 경우에는 헤이안 스쿠나까지는 좀 봉인을 해놓는 게 맞지 않을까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 이게 고조가 어, 너무 좋아. 그래가지고 얘를 지금 쓰기에는 음, 좀 빠른 것 같다. 아니 근데 이거 사과가 왜 안 합쳐지냐 얘들아. 아니 이게 안 합쳐져요 사과가. 아니 사과 이상해. 어우 불편해. 어, 이런 거 보면 너무 불편해가지고 못 참겠습니다. 아 그리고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이 지금 제가 스쿠나검이 두 개가 있으니까 그냥 스쿠나검 하나랑 이 스쿠나검 창이랑 이렇게 바꾸는 건 어떠냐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살짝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좀만 더 파밍해보고 안 되면은 나중에 바꾸는 걸로 합시다. 어쨌든 다이아 열 개 주고 책 하나 다시 꺼내올게요. 제가 볼 때는 특급 주술사 잡으려면은 특급 주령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고조로 하면 너무 날먹이니까 조고 가자. 어, 고조의 반대 조고. 끝났죠. 왜냐면은 어차피 조고 요거 발전과제도 깨야 되기 때문에 어, 조고 한번 골라주고요.
게다가 또 제가 조고를 안 했어. 안 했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간단하게 우리 조고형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기술 불 방출. 데미지는 와, 이거 차징도 되는구나. 그 스쿠나랑 마지막에 그 썼던 그 기술인 것 같아요. 데미지가 몇이 나온 거요? 못 봤어. 근데 뭔가 엄청난 데미지가 나왔던 것 같아. 이게 여러 방 날아가거든요? 그래가지고 데미지는 정확히 몇인지는 모르겠다. 자, 그 다음에 불 터져라. 요것도 차징이 되네 얘들아. 우와, 더미가 터져버렸어. 그냥 쓰면은 순간적으로 디피에스가 삼백칠십칠이 나오는데 여러분들? 아니, 왜 이렇게 세? 풀 차징하면 데미지가 거의 한 오백 뜨는 거 아니야? 아니 이거 조고 이거 엄청난 사기 캐릭터 같은데? 자, 그 다음에 파이어 벌레. 이 벌레는 제가 마우스로 조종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. 이런 식으로 더미가 또 터져버리고요. 게다가 이게 약간 원거리 기술이어가지고 오, 되게 좋은데 얘들아? 이 벌레 폭탄 한 발당 데미지 한 백이십씩 뜨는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극번 운. 이거는 meteor죠, meteor. 간다! 꽝! 데미지가 몇이요? 좀 전체적으로 지형지물을 좀 뽀개는 그런 능력인 것 같아 얘들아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은 료이키 텐카이 가이카 테츠센이었나? <laughs> 이름이 개관철 위산입니다. 개관철 위산. 스왕. 끝났다. 예, 여기 들어오면은 그냥 싹 다 불타 죽어버리는 거요. 이것이 바로 마그마의 공간. 기가 막히네요. 야, 뭔가 내가 이 영역전개를 당할 때는 몰랐는데 직접 들어와 보니까 중간중간에 마그마가 폭발하는 느낌? 그런 게 있네. 기가 막히구만. 이제 진짜 치크모 유킨가 유희왕 유희인가 뭐, 예, 그 누군지 알죠? 걔는 이제 죽은 거요. 아, 참고로 여러분들 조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화염저항이 기본으로 붙어있다는 거. 특급 주령 상대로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여러분들? 불 터져라잉! 한방 컷. 끝났잖아. 풀 컷! 이거 사실 여러분들 일부러 죽은 겁니다. 안 믿기시죠? 왜 제가 일부러 죽었냐? 아까 스킬 테스트 하느라 다 썼잖아, 주력을. 그래가지고 일부러 죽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나 남자 조고 헤이안 스쿠나 보면 참지 못하게 되어 있다. 카다이은 참았다. 와우. 쿠라야 헤이안 스쿠나 이 자식아. 아프냐? 오야, 피가 안 깎였네. 미안하다잉. 그럼 나는 이만 가겠다. 헤이안 스쿠나야. 어, 잘 지내고. 생각보다 조고가 그렇게 막 센 캐릭터가 아니네. 헤이안 스쿠나 따돌렸나? 음, 껌이구만. 봤죠 여러분들? 헤이안 스쿠나 껌인 거. 아니, 헤이안 스쿠나가 이제 저한테 이제 뭐 까불 수가 없어요. 아, 뭐야, 누구야? 아하이, 폭발 들어가고. 오야, 이게 안 들어갔다고? 생각보다 조고가 약할지도? 아, 여러분들 이거 파이어벌레 여러 방을 날리거든요 이렇게. 근데 시프트를 누르고 쓰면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약간 이런 식으로 벌레 따발총 그런 느낌. 어, 찾았다. 치크모 유키, 너 이 자식, 너 진짜, 너 진짜 이번에야말로 진짜 너 끝낼 거예요 이거. 료이키 텐카이 개관철 위산. 자식이 말이야. 이 치크모 유키 형, 여기서는 형도 이게 뭐, 뭐 이게 뭐 될 것 같아 이거. 어 아니 이게 말이 안 돼 얘들아 진짜로. 아니 이게 왜 자꾸 한방컷이 나는 거지? 야, 의외로 조고가 약하다잉. 왜냐면 지금 특급 주령도 생각보다 안 죽어요. 그렇다면은 조고 상태에서 스쿠나 손가락을 먹게 되면은 죽을까요? 조고 정도면 안 죽지 않을까? 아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. 길 가다가 죽고 뭐 하다가 죽고 이게 말이 되나 이게? 조고형 스쿠나 스... 아하, 조고는 스쿠나 손가락을 먹을 수 없는 몸이네 얘들아. 요건 좀 아쉽네요. 야, 근데 조고가 방어력이 왜 이렇게 약하지 얘들아? 아니 원래 이렇게 약한 캐릭터가 아닌데? 도대체 무엇 때문에 방어력이 이렇게 약한 것인가? 그 이유를. 어야 오야 야 이번에는 진짜 이긴다 얘들아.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영역전개를 쓰고 극번을 바로 쓰자. 그게 맞는 것 같아. 여기다가 황금사과까지 그냥 들고 가는 거요. 자 갑니다. 영역전개 쓰고 바로 극번 간다! 따사! 안 죽었냐? 아, 왜 안 죽는 거요? 츠쿠모 유키씨 그만 좀 죽어요 이제. 야 근데 얘들아 영역전개 쓰고 극번 쓰니까 영역전개가 풀리는데? 그렇지, 날려보내고. 일단은 주력을 되찾을 때까지 좀만 기다려. 이런 식으로 날려보내고. 아야야야 어우 야! 아, 뭔 조고요. 특급 주술사는 특급 주술사로 잡는 게 맞아. 이 고조 아니면은 게토를 골라가지고 잡아야지. 아니면은 차라리 츠쿠모 유키를 다시 한 번 더 해봐? 그건 좀 그런가? 츠쿠모 유키 왜 이렇게 센 거지? 아, 원래 이렇게 센 캐릭터는 맞기는 해요. 아, 근데 내가 지금 난이도를 어려움으로 해놔서 그런가? 얘들아? 그러면 다이아 좀 캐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거는 안 되겠어요. 그냥 고조 골라가지고 예, 츠쿠모 유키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맞아. 예, 고조가 맞아, 고조가. 아, 참고로 여러분들 조고의 장점은 이렇게 용암 따위에 지지 않습니다. 아, 떴떴하다. 딱 요 정도? 이거 한번 터트려야 될 듯. 간다이! 뿡냐. 이러면 다이아가 좀 잘 나오지 않을까? 어이, 그렇지, 그렇지. 자, 일단 여러분들 다이아는 이 정도만 할까요? 이 정도면 츠쿠모 유키! 자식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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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잠깐 기다려봐, 임마. 너 이번에 진짜 죽었다, 이 자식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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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조로 바꿔. 일단 다이아 열 개 주고, 일단 책 하나 바꿔주고요. 고조로 바꿔주고, 무량공처. 야, 쟤는 무량공처 안 받아? 뭐야, 쟤? 뭐야, 아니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쟤 뭐야? 너 뭐냐? 어, 이 자식 뭐지, 이거, 이거? 아, 아니, 너 가만, 아니, 너 가만히, 아니, 아니, 좀 앞으로 좀 가. 헤헤이. 수식 반전. 아카. 풀 차징이다, 이 자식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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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잠깐만, 아니. 어우, 예. 와, 위험했다, 진짜. <laughs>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우리 고조형으로 바꿔버려서 바로 그냥 보내버렸습니다. 야, 근데 진짜 운이 좋았던 게 여기 딱 오자마자 있었어. <laughs> 어, 레전드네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다이아 개수가 백구십사 개라서 네 개 빼고 백구십 개 넣고 책 열아홉 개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키 좀 돌려볼까 얘들아? 아, 이거는 왠지 마키 좀 돌려줘야 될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첫 번째 꽝이고요. 두 번째 꽝이고요. 세 번째 꽝, 네 번째 꽝, 다섯 번째 꽝, 여섯 번째 꽝, 일곱 번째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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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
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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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! 육안! 그래, 내가 원했던 게 바로 이겁니다, 여러분들. 그 와중에 토우지도 같이 떴어. 육토우지. 와. 자, 일단 육안이 떴고 이제 고민을 해보자. 자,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. 둘 다 하지 뭐. 예. <laughs> 아, 둘 다 하면 되지. 어차피 여러분들 여기 위에 도전까지 다 끝났어. 그렇다면 제가 남은 거는 요 밑에 이것밖에 안 남았다는 겁니다. 헤이안 스쿠나. 이제 이 친구만 잡아주면은 끝이 나거든요. 하지만 여러분들 저는 아직 스쿠나 무기를 못 뽑았습니다. 스쿠나 마지막 무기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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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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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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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신이시여 저에게 저에게 제발 꽝. 아, 근데 육안이 일단 나와가지고 저는 좀 상당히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, 여러분들. 이제는 뭔가 무서울 게 없는데? 솔직히 이제 스쿠나 해가지고 육안 먹여주잖아? 끝나는 거야, 얘들아.